교과서 218페이지 7번 문제입니다. 이 그림은 어느 소극장의 객석과 무대를 나타낸 것으로 무대와 객석 사이에는 커튼이 있어 어느 객석에서는 무대를 볼 수 없다고 합니다. 색칠한 부분이 무대를 모두 볼 수 있는 객석의 영역을 나타낸 것일 때 이 영역을 연립부등식으로 나타내어라. 이 그림을 보고 제일 먼저 구할 수 있는 것은 y의 영역이 되겠죠. Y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실선으로 이루어져 있으므로 y는 2보다는 크거나 같고 12보다는 작거나 같다 라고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이 직선의 방정식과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보도록 할 건데요. 먼저 이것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직선의 방정식을 일단 y는 ax 플러스 b 형태로 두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식에 주어진 직선을 지나는 점 두 개를 대입하여 a와 b의 값을 구해보도록 합시다. 먼저 이 직선은 6,0, 여기 6,0과 8,4를 지나고 있습니다. 그럼 이 두 점을 대입하여 a와 b의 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6a 플러스 b는 0, 그리고 이것을 대입하면 8a 플러스 b는 4. 이 두 식을 빼주면 6a 마이너스 8a는 마이너스 2a, b는 소거되고 이것은 마이너스 4. 그래서 a 값은 2가 됩니다. 이제 b의 값을 구해주기 위하여 이 a 값을 이 식에 대입해 보겠습니다. 그럼 12 플러스 b는 0이므로 b는 마이너스 12가 됩니다. 이 a와 b 값을 이 식에 대입하여 방정식을 써주면 y는 2x 마이너스 12입니다. 근데 이 주어진 그림에서 색칠한 영역은 y가 2x 마이너스 12보다 크고 점선으로 이루어져 있으므로 y는 2x 마이너스 12보다 크다 라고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첫 번째 식과 두 번째 식이 나왔고요.
이제 세 번째 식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보면 되는데요. 마찬가지로 y는 ax 플러스 b로 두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직선을 지나는 점, 임의의 점 두 개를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여기 마이너스 6,0과 여기 마이너스 8,4가 있죠? 이것을 대입해 보겠습니다. 마이너스 6a 플러스 b는 0, 마이너스 8a 플러스 b는 4. 이 두 식을 빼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마이너스 8은 2a, b는 소거되고 이것은 마이너스 4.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2가 되고 b 값을 구하기 위하여 이 식에 a를 대입하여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12 플러스 b는 0, 그래서 b는 마이너스 12가 되겠죠. 마찬가지로 a 값과 b 값을 이 식에 대입하여 방정식을 구해주면 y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2인데 이 그림에서 색칠한 영역은 y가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2보다 큰 영역에 있으므로 크다 라고 해줄 수 있고 점선이므로 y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2보다 크다 라는 세 번째 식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. 이 주어진 세 식을 연립부등식으로 나타내면 이 문제의 정답은 이것이 되겠습니다.